어?
어?
어 뭐야?
어.
어. 무빙 사십구.
야, 이거 힐은 필요 없잖아.
방금이랑 어 방금이랑 똑같아. 루시오 나오진 않겠지?
야, 하늘 좀, 하늘 좀 위로, 위로, 위로.
파라 아니야 설마?
시프트는 그 개폭 있을 수 있어.
와, 에코 개반데?
아니, 위로, 위로 좀 올려줘. 위로 좀 올려줘.
야 얘는 근데 못 난다. 얘 뭐, 얘는 못 난다.
아, 안 올, 안 올라가.
야, 위로 올려줘야 나 이제.
야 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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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ft shift.
구슬 날려.
아니, 야, 힐
아니 아 왜 좌클릭
야, 그
누르지 마.
누르지 마. 좌클릭 누르면 내가 딜을 못 넣잖아.
<laughs>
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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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키 이키 이키
구슬 날려봐. 구슬 날려봐.
야, 누가 눌렀냐?
이키 이키야.
아우.
아니 구슬.
이겼는데?
아니.
어, 근데 이걸 이겨?
아, 에임 제대로 맞춰줬는데.
아 얘네 날개가 없어.
아, 쉬고 싶어.
우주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.
어?
오케이.
이거 나고.
어, 아, 야, 씨, 나 돌멩이랑 다 나다.
야, 이거 되냐?
무빙 오지네?
야, 난 이것밖에 없어. 난 도리개밖에 없어.
어 아 이는 어차피 쓸모가 없구나.
방패 난이다.
아, 나 근데 에임 저쪽 갖다 댔는데 무빙이 일로 가고 싶대.
이게
야, 근데 시그마인데?
야 이거 찍으면 안 돼 이거.
벽 껴, 벽 껴.
야, 그냥 왜 안 맞냐?
우리 여기 있으면
놔라 그냥.
땅, 땅, 땅에다 땅에다 싸워.
위험하지 않을까?
그니까.
땅에다 싸워. 땅에다.
땅에다? 아, 붙어봐, 붙어봐.
우리 거점으로
야, 우리
돌, 돌. 야, 이거 shift 누구야?
저건 왜 쓰냐?
<laughs> 우리한테 shift 왜 써?
야, 그러게.
시프트, 시프트
우리 붙어야 돼 우선.
아, 이게 아니었구나.
누구야?
야 근데 너무 멀어서 시프트를 아
아니야, 맞아, 맞아.
아씨!
어. <laughs>
그렇게 안 멀어.
안 보여.
때려장.
박밀 박 박밀 누구야?
흥미.
그렇지.
이거 왜 밀어?
어우 야야.
아니, 화면 좀 아래로 해야 내가 바닥으로 하지.
방벽 채우고, 방벽 채우고, 방벽 채우고.
오케이, 오
시프트, 시프트.
그렇지, 그렇지.
그렇지.
야, 방벽, 방벽.
그렇지. 박밀, 박밀하러 갈 거야. 박밀하러 갈, 아니.
아이 아니, 아니. <laughs> 씨.
안다음에
아, 진짜, 진짜.
아우 못 맞췄다 이씨.
한 대, 한 대!
나 체육 체육 대회 하는 거 같네.
박밀할 거야. 박밀할 거야. 시프트, 시프트. 그렇지.
돌멩이 날려, 돌멩이 날려!
때려, 때려, 때려.
때려 때
어,
나가.
야, 힐, 힐.
그치, 그치.
야, 쉴드 치워, 쉴드 치워, 쉴드 치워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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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더 가까이 가야지. 시프트, 시프트.
야, 이거 방벽 준다고 이게 막히나?
에라이.
<laughs>
그, good.
그니까 이게 필요가 없네.
아, 이게 막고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어. <laughs>
우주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.
아, 시그마가 제일 쓸모없다. 어, 야, 이겼다.
이야.
가자, 얘들아. 가자, 얘들아.
아, 뭐냐, 이거?
뒤졌다.
그냥 죽여버려, 씨.
아, 이거 상성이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?
그죠.
제일 시그만데?
아, 시그마야?
뭐야?
얘 쓰레기로 줬어.
<laughs>
차라리 모이라가 낫겠다.
아 야.
가자.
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냐?
우리 하늘 봐야 돼, 하늘. 이제 이제 얘 날 거야.
연료, 연료, 연료 누가 할 거야? 나도 연료인데?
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나 시점?
야, 시점 옮겨라. 밑에 사운드잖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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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, 너가 좀 해.
밑에, 야, 야, 야!
너가 좀 해.
<laughs> 시프트 자, 잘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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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시프트 내가 할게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걱정하지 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.
창문으로 와, 창문.
아 아파, 아파, 아파. 씨.
오, 잘 피했어, 무빙. 좋아.
야야야 근데 씨 씨.
야, 야, 야.
아 안 때리냐?
어,
아, 내가 에임이구나.
어, 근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
때리지 않아.
왜 안 때려주시?
어디?
예, 예. 벽, 벽 쪽이면 우리가 맞아.
어, 아, 안 돼. 오케이.
아니 파라 개쓰레기인데?
어, 조졌는데. 조졌. 야, 야, 저거 좀 써봐봐.
예.
야, 개 좋은데, 개 좋은데?
아니 파라 개쓰레기.
야 어 뭐야.
아니, 이거 맵이, 맵이. 아. 아씨, 또야.
와, 조졌다. 쟤 뭐야? 씨발.
방전.
바스티온?
바로 바로 보죠.
근데 뭔가?
예.
아씨. 야, 왜 풀어?
머리 긁어. 머리
왜 풀어?
안 보여.
긁어.
왜 풀어? 아, 죽겠구나.
야, 야, 수가.
야, 긁어, 긁어!
야 이거, 이거 왜 안 안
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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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야야야야야!
안
때려 때려 때려
긁어!
쏴, 안 쏴, 왜 안 쏴?
때려!
뭐해? 우클릭 뭐해?
아유, 씨.
야, 우쿨, 우쿨.
어머, 어머. <laughs>
아 미안하다. 우클 나였구나.
어머머, 개웃기네.
<laughs>
아.
또야?
아, 나 글적이다. 아니, 이거 왜 나와, 자꾸.
에 에 잠깐만 어 봐봐. 에 여기 깔고 가자. 어 피가
얘네 손보란데?
여기다가.
어.
아, 진짜? 아씨, 머리 긁을 수가 없겠는데? 그냥 써볼까? 계속? 들킬 때까지? 어디다. 오,
여기다 여기다.
여보세요?
야,
찾았어, 찾았어!
야야야.
찾았어! 어, 깜짝이야!
어, 뭐야, 씨.
어, 놀랬어!
여보세요?
여보세요?
그 주변에서 그러고 있겠다고?
야, 어. 나 해킹을 먼저 한 줄 알았지.
야 근데
뒤에다 뒤에다 뒤에다.
그 해킹 할라 했는데 그
어떻게 가냐? 어.
아니, 이거
너무
조졌는데?
우리 그냥 죽을까?
범위가 너무 적어.
대놓고 있어.
우리 그냥 죽을까?
벽을 이렇게.
화, 화면이 안 보여.
아, 죽어 죽어
어, 어, 딴 거, 딴 거야, 딴 거 해.
죽어 죽어. 이건 아니야.
어?
뭐야?
<laughs> 포기했는데 애들?
어.
역시 포기.
아, 솜브라 너무 개쓰레기.
이야.
솔저?
야, 씨, 이거 완전 에임캔데?
아, 그러네.
야, 엠씨씨 잘해라.
그냥 가는 게 더 빠른데?
어, 오케이. 이거
아, 전면만 써줄게.
아닌가?
오케이. 전멸, 전멸, 전멸 나 안 쓴다
야, 이거 뛰는 게 안 된다니까?
어.
그럼?
안 되네. 똑같다, 똑같다.
야. 야! 야, 야, 야!
돌았냐?
어, 어디가 안 돼?
야, 야, 이거, 야, 야, 야.
아니 좀 쏴봐 쏴봐.
야, 야. 야, 야, 야. 진짜 이거.
야, 야. 야, 막고 있냐, 쟤들?
총가라, 총가라, 총알, 총알. 아유,
총알아 총알.
야, 야, 미쳤냐고!
미친, 미친, 미친.
뭐하냐?
어, 총알, 총알, 총알 누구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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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, heal, heal.
총알 가라, 총알. 장전, 장전. 나이스.
방금 누구야?
야, 왜 우리가 피 달았어?
아니
힐을 했는데 왜 백호야?
아, 진짜.
뭐야?
죽여버렸어. <laughs>
<laughs>
야, 너네 모르겠지만 우리 감정 표현도 했어. 오, 야, 이겼다.
어?
아.
나는 우클릭. 나는 에임이랑 우클릭.
둠비인데?
응.
나, 나 좌클릭 하나인데?
우클릭 중요하지.
좌시부터 잘 써라.
진짜 시프트가.
네.
야, 장전, 장전.
너야, 너. <laughs>
아, 나야? 장전 왜 안 되냐? R키가 안 먹는데? 나이스.
백이니까.
저기 있다.
<laughs>
진짜 진짜 진짜.
치고 있어, 이씨.
뭐해, 뭐해.
야, 풀면 안 돼.
뭐야, 왜 안 써져?
야.
개멍청한데?
뭐야? <laughs> 뭐지? 안 움직여 갑자기.
어?
어?
어, 야, 이건 이겨야지. 이건 이겨야지.
야, 이거 너무 힘든 거 아니야?
야, 이거.
꼴이네.
호호.
<laughs> 좀 맞아. 야, 이제 메이다, 메이. 야, 화, 십 점 좀.
화면 좀 돌려봐. 화면, 화면 좀 돌려봐.
십 점! 십 점! 온다, 온다, 씨.
야, 무, 무빙 빡빡이라는데?
야, 나 있었다, 나 있었다.
어이. 안 오냐?
야, 그냥, 그냥 때려.
십 점!
얘, 얘 바보야.
야.
야, 근데 이게
때려, 때려.
<laughs> 그냥 때려.
아니 시점 누구야?
때려, 때려, 이겨, 이거 무조건 이겨.
때려. 올릴게 또.
아니 아니 도망가 도망가.
또 올릴게. 올릴게, 올릴게, 올릴게.
오케이.
올릴게. 때려.
하지 마.
머리 때려. <laughs> 야, 장전, 장전.
야, 야, 빨리 피해, 피해. 어, 이거 아닌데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어? <laughs> 미치고.
아. <laughs> 멍청한지?
어디가?
아, 이겼다, 이거.
씨씨 그만 눌러라.
야, 우클릭으로 잡을 거야?
예.
좌클릭으로 잡을 거야? 딱 말해.
야, 이거, 야, 이거 텔포 하나 까, 깔자.
안 몰라.
야, 장전 좀 해줘라. <laughs>
템포 너야.
난가? 아, 나구나.
응.
이거, 상우형 이건 누구니?
야 타는 건 누가 타? 타는 건 누가 타?
다 F 눌러봐봐. <laughs> 아이씨, 겐지인데. 야, 설치해, 설치해.
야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저 왼쪽 왼쪽 왼쪽에 있잖아.
야, 아니, 아니. 거점 좀.
존버타 존버타 존버타.
저기다, 저기다, 저기.
왜 죽어?
저거 저거 깨면서.
저거 깨줘, 스포가.
어, 어.
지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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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져.
나 장전해야 돼.
예.
아이, 그럼 맞춰봐.
왜 안 맞냐 이거?
야야 너 여보세요, 여보세요.
여보세요. 에임을 맞춰야지 맞.
야, 바닥에 shift만 써도 이길 것 같은데?
에이, 에이, 누가 이게.
그니까.
다 시프트.
야야야야 아프다 아프다.
예.
이야.
나이스 나이스.
야 과제하러 가자.
개빨리.